네.
교차로에서 동료들과 일을 하러 나온 윤씨.
탄 위에도 없고.
요즘에는 일감이 적어서 난항을 겪고 있다. 가뭄에 콩나듯 나오는 일감에 애가 타는 윤씨와 동료들이다.
탄 소리가 점점 가까워진다. 무섭네.
뭐야 저거. 인간극장 같네. 뭐야 저거.
안 그래도 없는 일감에 울분이 폭발하기 직전인 윤씨다.
마음이 아프다.
점프.
신청 안에 들어온 거다.
나 총 맞았어.
도착한 공원에서 가장 명소로 유명하다는 곳으로 신나게 뛰어가는 윤씨와 동료들.
다음. 분명할게요.
명소에 도착한 윤씨는 외국인 공원 관리자로 일하는
저번에는 샷다런인가봐요. 냅다 먹고 뛴 듯?
오케이.
샷다맨 씨를 만나러 왔다.
어? 해 내리친다.
하지만 어디선가 떨어진 새똥에 맞아 기분이 나빠졌다.
아이, 똥 맞았어 팔에.
이 새끼들 안 보이네. 씨.
이미 만취한 조씨는 앞에 보는 곳이
중앙바위는 어디야? 맞아봐요.
바나나 바나나.
없나 보다.
냅다 거기
어이 조씨, 빨리 좀 가서 잡아봐.
저
결국 아무 수확 없이 빈손으로 돌아가는 윤씨와 동료들.
발데이 발데이.
그래도 무사히 탈출했다는 안도감과 함께 한참 전에 배달시켰던 도시락을 허겁지겁 들고 온다.
굉장히 막 흔들.
한솥 맛있게 먹는 법. 치킨 마요.
일감이 적어 얼마나 속상했는지 헛소리를 지껄이기 시작한다.
치킨 마요라고요? 메뉴잖아요.
치킨 마요를 평범하게 말고 좀 자기만의 방법으로 맛있게 먹는 방법. 새끼야.
아가리 쑤셔놓고 먹어 그냥.
야.
헛소리를 들어줄 수가 없었는지 결국 한마디 하는 조씨.
그렇게 말고 맛있게 먹는 방법을.
신골조 다 봤냐?
오늘도 먹고 살기 위해 일터로 나온 윤씨.
네?
오늘은 그래도 수입이 괜찮은 모양이다.
아, 신골조 다 뒤져봤냐고 녹두야.
아, 인간극장 빌런 또 왔다. 인간극장 편 유튜브로 하나 만들어줘요? 인간극장님?
오늘은 수입이 꽤 짭짤해 기분이 좋았는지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내뱉는다.
멘트만 좀 알려줘 그러면.
그런 건 알아서 하십시오. 대본 짜는 게 쉬운 줄 아시나요?
나레이션이 나랑 대화해.
위에서 하청으로 간단한 임무가 내려왔다. 사실 이 정도 임무는 윤씨와 동료들에게는 너무 쉬운 목표량이다.
돈주머니로 쓰셈.
어이 뻘씨, 일터로 가야지.
예.
아이고 이게 군밤 모자가 없구만.
아우, 작업복 하나 줄여주신다 그래가지고 냉큼 벗고 왔죠.
아이, 작업복이 그게 비싸다고.
그래봤자 몇 푼 안
감사합니다, 선배님.
이것도 따뜻해가지고 이게 내가 쓰던 건데 옛날에 한테 이거 했다가 창고.
하는 작업복을 선심 쓰듯 주는 척하는 걸 보니 기가 찰 노릇이다.
이거 주세요.
자, 이게 군밤 모자요.
아우, 감사합니다.
이 앞에 이제 적군들이 나타날 거니까 가서 다 잡도록 해.
아우.
결국 주어진 일감을 다 처리하지 못하고 안타까운 하직을 맞이하는 윤씨였다.
하나 더 있다.